안녕 궁금이들, 안녕하세요, 안다입니다. 여러분, 제가 구독자 이십만 명을 달성했습니다. 아니, 제가 뭐라고, 아직 스스로 너무 부족한 게 많은데 벌써 이십만 명이라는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을 기다리고 있다는 그런 뜻인 거잖아요. 저를 다시 보고 싶고 제 영상이 올라오면은 또 보고 싶은 그런 채널이라는 건데 어, 너무 감격스럽네요. <laughs> 진짜 십만 명 됐을 때도 진짜 많이 막 울고 그랬는데 십만 명 달성하고 나서 정신적으로 상태도 좋지 않았고 영상 퀄리티도 떨어지면서 정체기가 되게 길었거든요. 한 일 년 정도. 그래서 더 좀 의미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. 저번에 이십만 명 라이브 때 한번 예고 드렸었는데 오늘은 이벤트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이벤트 뭐 하면 좋을까요? 라고 물어봤는데 다들 인생템 나눔 이벤트 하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찐 인생템들로 세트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근데 이거를 컬러를 딱 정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고르실 수 있게끔 전부 내 맘대로 골라담는 인생템 풀 메이크업 세트 이런 느낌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 구성품들로 제가 오늘 메이크업을 이렇게 다 했어요. 딱 이것만 써가지고 메이크업을 하고 왔는데 제가 제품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면서 메이크업 같이 하는 거 보면서 컬러도 한번 골라보시고 제품도 한번 보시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오늘 제품 중에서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이 두 가지 제품은 에이프릴스킨에서 지원을 해주셨고요. 나머지는 제가 사비를 탈탈 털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. 약 한 백오십만 원치를 준비를 했습니다. 조금 어때요? 좀 멋있죠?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에이프릴스킨의 리얼 케로틴 에어 선크림이라는 제품이에요. 제가 요즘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선크림인데 엄청 가볍고 바른 느낌도 안 들고 그냥 로션같이 산뜻하게 올라가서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백탁 현상 같은 것도 없고 그냥 가볍게 툭툭툭툭 바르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. 피부 안정성 테스트도 완료해가지고 피부에도 좀 좋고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제가 원래 에이프릴스킨 제품을 너무 좋아해서 선크림이랑 쿠션을 구매를 하려고 했거든요. 여러분들 이벤트로. 근데 에이프릴스킨 측에서 먼저 이벤트 진행하실 거면은 혹시 필요하신 거 없으시냐라고 먼저 이렇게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헉, 제가 안 그래도 선크림이랑 쿠션 사려고 했다 이렇게 하니까 아, 지원해드리겠다라고 너무 감사하게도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. 진짜 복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에이프릴스킨 관계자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다 복 받으세요. 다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. <laughs> 그 다음은 에이프릴스킨의 매직 스노우 쿠션인데 제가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쿠션이에요. 피부 표현이 너무 이쁘게 돼가지고 커버력 좋은데 피부 표현도 이쁘게 되고 그냥 너무 좋아요. <laughs> 살짝 세미 매트한 재질이어서 건성분들한테는 조금 매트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세 가지 컬러로 이십일 호 라이트 베이지, 이십이 호 핑크 베이지, 이십삼 호 내추럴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맞는 걸로 호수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한테는 이십일 호가 조금 밝았어요. 근데 저는 조금 밝게 표현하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호수도 구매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다음은 제가 영상에서 너무나 자주 사용했던 이니스프리의 아이브로우 키트입니다. 이건 이제 파우더 타입으로 눈썹을 쉽게 좀 그릴 수 있는 그런 키트인데 컬러가 세 가지 있어서 좀 다른 스타일로도 연출을 할 수가 있고요. 눈썹 잘 못 그리시는 분들도 되게 쉽게 그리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. 요거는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그레이랑 브라운이 있어서 두 가지 컬러 중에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브라운 컬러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페리페라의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라는 제품인데요. 사실 아이 팔레트는 너무 좋은 제품이 많아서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조금 이렇게 컬러도 많이 들어있고 활용도가 높고 가성비가 좋은 그런 제품으로 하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사용한 컬러는 일 호 컬러이고요. 이거는 네 가지의 컬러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원하시는 걸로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삼 호가 좀 갖고 싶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블랙루즈의 마스카라입니다. 블랙루즈 제품 원래 틴트랑 아이라인을 되게 잘 쓰고 있었는데 우연히 이 마스카라를 쓰고 너무 좋아가지고 엄청 홍보하고 다니잖아요. 그래서 친구가 마스카라 추천해달라 했는데 제가 바로 블랙루즈 마스카라 진짜 좋다 이러니까 홍보대사냐고 막 그랬어요. 근데 이거 너무 좋아요, 진짜. 그래서 이것도 구성품에 <laughs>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는 블러셔입니다. 저는 오늘 이 두 가지 컬러를 발랐는데 요즘 제 셀카나 이런 거 보시면은 여러분들 블러셔 문의가 되게 많더라고요. 요즘 많이 바르는 블러셔입니다. 저는 살구랑 루비 레드 컬러를 섞어서 발랐어요. 에뛰드가 이런 거 너무 잘 만들어요. 막 화사하고 산뜻하게 발랄하게 이렇게 하는 그런 것들 너무 잘 만들어요. 색조나 이런 것들. 그리고 이 하트쿠키 블러셔는 총 다섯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에르시의 립스틱입니다. 에르시라는 브랜드는 모코블링이라는 쇼핑몰에서 나온 그런 브랜드인데 그 특유의 무드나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제품들 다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그 중에서도 제가 립스틱을 엄청 잘 쓰고 있습니다. 이거는 매트 피니시 립스틱이라고 제가 오늘 바른 컬러는 리빙 코랄이랑 단감 이거 두 가지를 섞어서 발랐습니다. 이거는 완전 연어빛의 코랄이고 이거는 조금 오렌지 브라운 같은 그런 컬러예요. 이 립스틱이 되게 매트한데 좀 쫀쫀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촥 붙는 느낌? 잘 지워지지도 않고 묻어남은 있긴 한데 잘 지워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조금 매트하다 보니 각질이 살짝 보이긴 하는데 심한 정도는 아니고 발색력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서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총 여덟 가지 컬러가 있는데 이 여덟 가지 중에서 한 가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어요. 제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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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질꼬질할 때까지 많이 쓰는 인생템들이고 평소에도 정말 많이 사용하는 아이템들이에요. 사실 그동안 영상에서 너무 많이 보여드렸던 애들이라 좀 부끄러워요. <laughs> 나름 그래도 뷰티 크리에이터인데 맨날 똑같은 것만 쓰니까 이 인생템들에 이렇게 꽂혀버리면은 그거를 진짜 육 개월, 일 년 이렇게 쓰게 되는 거 있죠. 다른 건 막 성에 안 차. 조금 부끄럽지만 이렇게 풀메 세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신청서를 작성해주시고 참여 완료했다는 댓글을 꼭 남겨주셔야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총 열 분을 추첨할 건데요. 열 분 중에서 일곱 분은 유튜브에서 추첨을 해서 커뮤니티로 발표를 할 거고 나머지 세 분은 라이브에서 바로 추첨을 할 건데 라이브에서 추첨하는 거는 직접 라이브에 참여하신 분들 중에서만 추첨이 되고요. 그리고 참여하기 전에 더보기란에 있는 신청서를 꼭 작성을 해주셔야 참여가 가능합니다. 라이브는 이번 주 토요일 십구일 날 저녁 여섯 시에 추첨을 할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 알림 설정 꼭 해놓으시고 라이브 때 오셔가지고 참여를 해서 추첨 같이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십구일 토요일 라이브에서 만나요. 진짜 마지막으로 너무 과분한 이렇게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 발전하고 더 노력하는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하하. <laughs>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저를 처음 보시는 분이라면은 아래에 구독 꾹 눌러주시고 같이 더 많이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앞으로 다양한 이벤트들 더 많이 많이 할 예정이니까요. 자주자주 놀러오세요. 아, 그리고 인스타에서도 저랑 많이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. 인스타에서도 가끔 이벤트 진행하니까 많이 놀러오세요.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! 안녕!